여러분 안녕하세요. 엄마의 말하기 연습의 작가 박재연입니다. 몇 해 전에 저희가 엄마의 말하기 연습이라는 책을 출판하고 정말 수많은 독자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책을 통해서 아, 이렇게 대화하면 되겠구나라는 것을 막상 알아도 현장에서 또 일상에서 아이들과 대화하다 보면 그때그때마다 떠오르지 않거나 그리고 그 부모로서의 그 아름다운 태도를 유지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말씀들이 많으셨어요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저희가 예쁘게 365 부모 말하기 연습의 일력을 내게 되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보면서 되게 좋았던 게 매일매일 여기 적혀 있는 그 글을 읽으시면서 그래, 내가 우리 자녀하고 따뜻하고 사랑을 주고받는 부모가 되고 싶어서 내가 지금 여기에 있지라는 것을 상기하는 데 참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따뜻한 그림과 함께 아주 짧은 글로 구성되어 있는데 주변 분들한테 선물해 주시기도 좋고 또 나도 부모로서 이걸 한 장 한 장 넘겨보면서 오늘 하루, 우리가 한 1년까지는 다짐하기 힘들어도 오늘 하루 정도는 다짐한 것을 실천하기는 좀 편안하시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 일력을 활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작게라도 우리 엄마 아빠분들께 도움이 되는 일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